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PECS를 현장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우리 학교 선생님, 특수교사 선생님의 PECS 이야기를 함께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짧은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ECS를 사용하고 있는 한 명의 특수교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들과 함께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이렇게 편지를 씁니다. PECS는 의사소통 및 언어적 표현이 어려운 아이들이 그림을 통해 자신의 의사와 욕구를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의사소통 도구입니다. 처음 이론서에서 PECS라는 개념을 접했을 때만 해도 제가 실제로 이 방법을 현장에서 활용하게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그림만으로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들었지요. 하지만 직접 PECS를 활용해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 의문은 점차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림 한 장, 카드 한 장이 아이들의 마음을 열어주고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욕구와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PECS가 단순한 도구를 넘어 아이들과 소중한 연결고리이자 또 진정한 소통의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 현장에서 PECS를 활용하려고 마음먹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두려움과 함께 막막함이 밀려왔습니다. 그 아이는 PECS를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었지만 정작 교사인 저는 경험도 없고 방법도 잘 몰랐기에 제대로 된 의사소통 상대자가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그 아이가 내민 그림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확신하지 못했기에 아이 역시 주저하며 카드를 건넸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먼저 손 내미지 못했던 것이 그 아이의 표현을 망설이게 했던 원인이었겠지요. 방법도 경험도 없었던 저는 한 선생님의 추천으로 PECS Korea의 PECS 레벨 1 교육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을 듣고 나서야 비로소 이제 정말 현장에서 활용해보자 는 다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현장에 적용하려 하니 현실의 벽은 예상보다 훨씬 높았습니다. 그림 카드를 만드는 것조차 쉽지 않았고, 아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PECS를 계속 시도하는 것이 맞을까라는 고민과 함께 시행착오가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의문과 망설임으로 다시 교육을 신청하며 듣는 반복 상황에서 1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한 기회에 저는 대면으로 교육을 듣게 되었습니다. 대면으로 교육을 수강하며 실제로 해보니 더 어렵다는 생각에 두려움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도중에 지사장님께서 한번 해보면 아이들이 변화하는 것이 보일 것이고, 그럼 재미를 알아갈 수 있을 거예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사장님의 말씀에 저는 용기를 얻어 다시 한번 해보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현재 저는 PECS를 꾸준히 활용하며 아이들과의 소통에서 큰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A 학생의 사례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무발화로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방식이 주로 울거나 때리는 행동이었습니다. 처음 PECS 1단계를 적용할 때 아이는 자신이 좋아하는 과자가 눈앞에 있어도 그림카드로 표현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불편했는지 울거나 때리는 행동을 반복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가며 시도한 끝에 아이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은 의사소통책에서 칸초 과자 그림 카드를 떼어 제게 건네며 그 스스로 욕구를 표현했습니다. 제가 "과자 없어?" 라고 말하자 아이는 울거나 화를 내는 대신 조용히 그림 카드를 다시 붙이고 자리를 떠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상상도 못했던 장면이었습니다. PECS를 통해 자신의 욕구를 스스로 조절하고 상황을 받아들이는 유연성까지 생긴 것입니다. 또 다른 학생은 협상하기 기술을 배우는 단계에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자전거 타는 것을 무척 좋아했기에 점심시간에 자전거 그림 카드를 직접 찾아와 제 책상 위에 놓인 협상하기 카드에 붙인 뒤에 제 손을 이끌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는 것조차 어려워했던 아이가 이제는 상황을 고려하며 원하는 것을 협상하는 법까지 익힌 것입니다. 이 아이에게서 나타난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소리였습니다. PECS 4단계를 진행하던 중 저는 아이가 가리킨 그림 카드들을 소리내어 읽어주었고, 아이는 그 말을 따라하려는 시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땡땡 주세요 라고 읽는 도중에 아이가 주세요의 주를 따라하며 우 소리를 냈습니다. 비록 완전한 발음은 아니었지만 입 모양을 모방하고 소리를 산출하려는 모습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PECS를 통한 시도가 말로 이어지는 가능성을 열어준 순간이었습니다.
또 한 명의 고학년 학생은 모방 발화는 가능했지만 자신의 의사를 자발적으로 표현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학습 수행력도 낮아 PECS가 과연 이 친구에게 적절한 방법일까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한 번만 시도해 보자는 마음으로 1단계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림 카드를 떼어주는 것조차 힘들어 2인 촉진자가 함께하는 방식으로 시작했지만 불과 30분도 채 되지 않아 스스로 젤리 그림 카드를 떼어 제 손에 올려놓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친구는 힘들지도 몰라, 힘들지도 몰라라는 제 선입견은 완전히 깨졌고 이 학생은 3단계까지 진입하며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PECS를 활용하며 아이들은 하나 둘씩 변화했습니다. 그림 한 장으로 아이의 눈빛이 달라지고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아이의 욕구와 감정이 드러날 때 우리는 아이의 또 다른 가능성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장면 앞에서 때로는 울컥한 마음으로, 때로는 기쁜 눈물로 아이들의 성장을 지켜보며 교사로서의 시선을 새롭게 하게 됩니다. PECS는 단순한 그림카드나 의사소통 보조 도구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아이 한 명 한 명의 마음에 다가가고 그 마음의 언어를 이해하려는 태도였습니다. 말이 없어도 마음은 있습니다. 표현이 서툴러도 아이들은 분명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PECS는 그 이야기를 들어주는 따뜻하고 진지한 통로가 되어 주었습니다. 물론 아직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어떤 학생은 여전히 PECS를 사용해 어려움을 느끼고 있고, 저 또한 여러 아이들과 PECS를 사용하다 보면 매번 다르게 나타나는 반응에 이게 아닌데 하고 당황하거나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이들에게 단지 의사소통의 기회 하나를 더 놓아주고 있다는 사실의 의미를 두려 합니다. 때로는 그림카드를 만드는 일이 버겁고 하나의 업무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카드 한 장이 아이의 세상과 연결되는 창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말 대신 그림으로, 주저함 대신 시도로, 침묵 대신 소통으로 나아갈 수 있다면 그 과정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도 PECS와 함께 아이들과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단지 언어를 넘어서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진짜 소통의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말이 없어도 표현이 서툴러도 아이들은 분명 무언가를 전하고 싶어 합니다. 저는 그 작은 신호를 놓치지 않기 위해 오늘도 아이 곁에 앉아 그림 카드를 하나하나 꺼내어 봅니다. 때로는 성공보다는 실패가 더 많고 변화가 더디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아이들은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저는 그 작은 변화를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마주하고 있습니다. PECS는 단순히 그림을 주고받는 기술이 아니라 아이들의 마음에 귀 기울이고 기다려주는 자세를 배우게 해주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 저 역시 교사로서 어른으로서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 소통의 여정을 멈추지 않으려 합니다. 아이들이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기 위해, 그리고 또 다른 아이가 자신의 목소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함께 걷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저는 그림 한 장에 담긴 말없는 이야기들을 들으며 아이들과 함께 진짜 소통이라는 이름의 따뜻한 기적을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솔직하고 또 담백한 이야기를 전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우리 이 이야기를 듣는 선생님들, 부모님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